오케이, 바로 예고편 봅시다 한번. 그거 기사 나왔는데 몬스터헌터 영화에 몬스터가 6종밖에 안 나온대요. 그럼 6종이면 거의 다 공개됐거든요, 이미 예고편에. 일단 보고 얘기해보죠.
I believe the answers we both seek lie here. Remnants of an ancient civilization. Guard their technology with the most fearsome of creatures. Now, you ready?
Any second now.
Oh my God!
To kill a monster, you need a monster.
디아블로, 레스라.
네르스큘라 나오는 거구나.
디아블로.
Smart. Next time, you're bait!
<laughs> 대단장, 와. 뭐야 저게. 고마가라다.
Let's do this.
응?
Never mind. Let's go.
<laughs>
What is that?
오, 아이루 주방장 뭐야. 이거 모션 똑같이 했네. <laughs> 너무 너무 실사화한 거 아니야? 근데 귀여워요. 얼굴이 귀여워요. 이게 너무 실사화가 아니라 되게 애니화된 느낌이 있어서 눈이랑 그런 게 라이온킹에 비하면 귀여워요. 라이온킹이랑 캐츠 생각해봐요. 얘는 귀여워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고양이 얼굴이 남아있잖아요. 애매하게 사람이랑 섞은 게 아니라 불쾌한 골짜기가 느껴지지 않아서 이거는 귀엽고 멋있는 것 같아요. 약간 얘도 설정상 헌터였잖아요. 대단장의 파트너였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의 이인상이나 포스는 있어줘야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요. 매력 터져. 이런 개그 요소는 있어야죠, 영화에. 네르스큘라가 맞았네요, 거미는. 그 때로 나오는 거미는. 이 번개치는 이거 고탑이에요? 고탑 같죠? 고룡의 탑에 나오네. 저기서 고어마가라랑 맞짱을 뜨겠죠? 여기서 번개 치는 거 보니까 비행기가 열로 넘어오겠네. 막 얘네가 험비 타고 가면서 번개 쳐가지고 이쪽 세계로 넘어오잖아요. 여기서 번개 치는 거 보니까 이 고룡의 탑에서 일어난 이상현상 때문에 현재 세계에서 몬헌 세계로 넘어오네요. 그리고 그 원인이 고어마가라 그런 느낌이겠죠. 아니면 돌아가려는데 고어마가라랑 마주쳐서 못 돌아가고 고어마가라를 해결해야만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되던가.
이거 뭐야? 얘 누구야? 뭐가 베인 거야? 아, 이거 그거다. 가노토도스 뭐야? 아, 어? 얘, 아, 어룡종 그 모래사장 돌아다니는 애 있잖아요. 가레오스. 약간 귀상어 같은 얼굴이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론. 모래에서 이거 봐요. 귀상어 같은 얼굴이잖아요. 이런 이 구작에서 나온 애들이라 모를 수 있어요. 월드부터 하실 분들은 모르실 수 있어요. 잠깐만. 가레오스, 아프토노스, 레우스, 디아블로스, 고어마가라, 네르스큐라. 만약에 6종이면 이거 6종이 끝인데요? 인터뷰에서 몬스터헌터 영화에는 몬스터가 6종밖에 안 나온다는데 이게 끝인데요? 가레오스, 디아블로스, 리오레우스, 아프토노스, 네르스큘라, 고어마가라. 이거네요. 이게 끝이네요. 아프토노스도 몬스터로 친다면 그러면 이 6종이 끝이네. 더 나올 애가 없네. 아, 맞네요. 아프토노스도 이거 대형 몬스터로 치네요. 불러주네. 아프토노스도 이렇게 몬스터로 치네. 그럼 6종 다 나왔네요. 몬스터 수가 좀 적긴 해도 근데 이 정도 제작비에 6종이면 나쁘지 않죠. 오, 슬링어. 이거 섬광탄 아니에요? 슬링어. 오, 슬링어 모션 좋은데? 바주카구나. 아, 디아블로스한테 바주카 뽑아준 거. 아, 편집을 이렇게 했구나. 디아블로스한테 바주카 쏘잖아요, 예고편에서. 그래. 무슨 요만한 돌멩이 던져서 그게 폭발탄이라고 하는 것보다 진짜 바주카가 폭발탄이지. 요만한 돌멩이 하나 여기 꼈다고 폭발하겠어요? 바주카가 진짜지. 대단장. 대단장 배우가 헬보이 아저씨로 알고 있는데 걔 론 펄먼. 론 펄먼이면 괜찮아요. 대단장 아저씨 배우가 이분이면 괜찮아요. 근데 좀 늙으셔서 인상이 순해지셨네. 아셨죠? 이거는 활을 쐈는데 불이 무슨 초고출력처럼 나가네요. 차지X가 있으려나? 그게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거 무슨 초고출력처럼 나가는데? 근데 진짜? 이거 초고출력이잖아요. 그냥 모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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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는 거, 병 추는 게. 이거 쏜 건 화살이라고 하시는데 몰라요. 편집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슬링어 쐈는데 RPG로 바뀌었잖아요. 이게 편집이에요, 원래는. 예전 유출 예고편에서 차액이랑 저 모션으로 초고출하는 게 나와서 초고출 맞아요. 예전 유출 예고편을 제가 일부러 안 봐가지고 초고출력이 맞아요. 차액을 쓰는구나. 차액이 나오는구나. 차액 구현하기 귀찮아할 것 같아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웬만한 무기들은 근데 제작하면은 충분히 제작할 수 있어서 모든 무기가 아예 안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냥 구현이 귀찮아서 조금 사용하는 걸 안 보여주지. 그 옆에 거치해 놓는 건 그냥 코스프레 만들어가지고 제작해서 만들어 놓으면 되니까. 오, 멋있어. 레우스 디자인 너무 잘 뽑혀서 좋아요. 진짜 이제서야 하늘의 왕자 같아. 그 틈만 나면 시네마틱에서 나와서 일단 동네북 해주는 역할이 아니라 드디어 하늘의 왕자 같아요. 얘 레우스가 은근히 아이스본 넘어와서 그 구작 몬스터들의 샌드백이 돼가지고 구작 몬스터 전투력 측정기가 됐단 말이에요. 어? 여기 비행기 추락하네요? 이거 비행기잖아요. 예전 예고편에서 레우스한테 비행기가 습격당했잖아요. 그래서 비행기가 추락하고 추락했는데 토니자가 좋아한다? 이거는 이게 편집 저희가 천천히 봐가지고 이 폭발이랑 연결된 편집이라 쭉 보면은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라. 이제 클로 매달려서 단검을 드는데 이 단검을 드는 모션이 너무 너무 멋이 없어요. 아, 이거 너무 파워레인저 같아. 이 연출. 갈무리 칼 같은데 이렇게 이 구도와 이 각도와 이 구도와 각도에서 이렇게 칼을 드는 걸 보여주는 게 이게 빨리 이렇게 좀 빨리 이렇게 올라가서 좀 정신없이 가거나 해야 되는데 좀 액션 치고는 좀 느린 프레임이거든요? 예, 확실하게 보여주려고 하는 건 알겠는데 옛날 액션 영화들이 이런 식이었거든요. 액션이. 연출이 너무 옛날 느낌이지 않을까.
Let's do this.
언어 안 통하게 하는 건 좋은 설정이네. 다만 좀 아쉬운 건 역시나 한국 개봉은 소식이 없죠. 아예 배급사가 안 잡힌 것 같아요. 아예 아무도 배급을 하려 하지 않는 거죠. 이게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우리나라에도 개봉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어쨌든 영화관이 활성화돼 있으면 뭐라도 개봉해서 돈을 벌려고 할 텐데 우리나라 지금 영화관이 확실히 휘청하죠. 아무도 안 가잖아요, 영화관. 그런 상황에서 이런 도전적인 영화를 굳이 돈 주고 사와서 할 필요는 없죠. 무조건 흥행이 안 될 걸 알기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한국에서는 못 볼 테고 넷플릭스에서도 못 볼 수도 있고. 1시간 전에 올라온 게 있네요. 일본 쪽 예고편. 이거 새로운 예고편 한번 볼게요.
突然消えた仲間を探す 彼らが出会ったのは。
일본 예고편인 것 같아요.
Let's not find out.
고룡의 탑 근처 번개 맞는 것 같네요. 화질 진짜 좋다. 오, 브금 좋아.
全世界待望、
<laughs> 왜 좋냐?
ハリウッド実写映画化。
너무 좋아. 그래, 이거지.
You're the first to cross over from your world.
We need to get home.
론 펄먼 너무 안 어울리는데, 대단장?
You help us with the battle ahead, we can help you get home.
방금 초고 출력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슬래식스인가? 잠깐만. 천천히 보죠. 빠빠시 뭐야, 클로.
There are almost It's impossible to kill.
モンスターハンター。
오.
So good.
<laughs> 고기 굽기. <laughs> 더 기대되는데? 너 확 기대되는데요? 너무 재밌겠는데요? 이거 진짜 팬무비네. 팬한테 헌사하는 무비네요, 진짜. 이게, 아, 일본 예고편은 역시다. 그 몬헌 유저들 딱 건드렸네. 이거 아예 확정이죠, 뭐. 이거 번개치고 검은 안개? 고룡의 탑 근처인 거? 고룡의 탑이 이상 현상을 일으킨 그 확정이네요. 이거 푸른 빛까지. 어? 푸른 빛? 푸른 빛의 분노? 어? 네, 여기까지. 장난이고요. 론펄먼 안 어울리는데? 대단장 너무 안 어울리는데요? 저만 그렇게 생각해요. 그 대단장은 영어를 하네요. 근데 토니자랑은 얘기가 안 통하는데
First to cross over from your world.
토니자는 월드에서 태어난 출신이라 그런 건가? 이거 왜지? 설마 대단장이 현대에서 넘어온 설정은 아니겠죠? 영어를 이렇게 유창하게 하는 거 보면 현대에서 넘어와서 여기서 익숙해진 현대인, 아니면 몬헌 세계관에 머무는 그 가능성이 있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토니자랑 빠빠시랑 그거다. 에이든, 이드니도 있네요. 이드니. 그 억척이랑 이드니가 있네. 이건 초고출력 확정이네요. 아까 그거 맞네요. 초고출력 확정이네. 차지엑스네. 그냥 차지엑스죠, 이거? 이거는 무조건 차지엑스죠. 근데 코스프레를 해줄 거면 좀 잘해주지. 너무 비에 홀딱 젖은 삽살개처럼 나오셨는데 론펄먼. 뭔 느낌인지 알죠? 비에 홀딱 젖은 삽살개 느낌 아니에요? 이거 보고도 차지엑스 아니라 하면 억까예요. 그냥 이거 이렇게 하고 땅에 박았는데 병이 이렇게 터지는 액션. 대단장은 근데 저렇게 원숭이 느낌이 아니라 아무리 라잔이 별명이라지만 그 시원시원하고 든든한 그게 있거든요. 은근히 날카로워요, 얼굴이. 실제로 눈 마주치면은 아, 이거 절대 못 이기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카리스마랑 든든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네요. 빳빳이 이쁘고 네르스큐라. 오, 네르스큐라 그냥 흔한 곤충인디? 설마 그거 필드마스터 아니겠죠? 필드루키가 너무 잘생겼는데? <laughs> 여기가 이제 고룡의 탑 가는 길이죠. 반지의 제왕 무슨 모르도르 같네. 폭발화살 날라와서 네르스큐라 그 소형 몹으로 약간 나오나봐요, 저런 애들은. 이거 화살 아니에요? 근데 활 들고 다녀서 화살일 거예요. 라보해보를 들고 다니진 않았으니까. 아닌가? 에이든 있으니까 라보해보 있을 수도 있나? 얘 이거 총열 같지 않아요? 요쪽에 왠지 이거 총 같은데? 에이든 해보 들고 다니니까 철갑탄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So good.
<laughs> 아, 이거 근데 너무 세트 티 난다. 여기는 약간 CF 같지 않아요? 그 몬스터헌터 일본 CF 보면은 이거랑 그 고기 구워먹는 거 똑같이 있잖아요. 이 <laughs> 딱 그 느낌인데?
제발 마지막.
자, 그래서 몬스터헌터에는 총 6종의 대형 몬스터가 등장한다고 하는데 가지수는 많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그 스토리가 중구난방 될 수도 있고. 그래도 사막의 대표적인 몬스터인 디아블로스랑 그 몬스터헌터 대표 몹인 레우스랑 그리고 비밀병기인 고어마가라, 좀 신비한 느낌이잖아요. 고어마가라까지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르스큐라는 약간 원래 거미나 곤충형 몬스터가 영화에 나오면 되게 신비한 느낌 주고 공포스러운 느낌 주기 편하거든요. 그래서 네르스큐라 나오는 것도 적절하고 몬스터 배치도 잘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일본 쪽 예고편이 몬헌 팬들의 마음을 잘 아네.